밀었습니다. 김희진 살짝 페인트 성공.
자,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다 빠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 그 공간을 노렸던 김희진 선수고요. 자, 복귀, 네, 첫 득점이죠.
김희진도 첫 득점. 네.
자, 1세트 바로 이전의 경기 감각은 찾을 수가 없고요.
표승주의 리시브 올라갑니다.
경기가
김희진 성공.
자, 좋습니다. 네.
김희진의 득점.
자, 김희진 선수 같은 경우는 라이트로 들어왔기 때문에 항상 공격수 3명이 같이 가기 때문에 훨씬 더 때릴 수 있는 환경이 좋고요.
2득점째입니다. 네.
지금도 70일 만에 복귀했는데 점프가 잘 되네요.
올라가는 것이 이제 장소연 해설위원께서 습니다.
네. 어?
오른쪽 후위 김희진 성공입니다.
네. 자, 일단은 리시브가 잘 된다면 결국은 이 김희진 선수에게 좀 좋은 볼을 줘서 컨디션을 끌어올리고요.
그렇죠.
공격이 잘 되다 보면 김희진 선수도 서브의 감각도 살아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 팀의 그 해결사들에게 자꾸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
자,
김희진 성공. 자, 김희진 다운 공격이 나왔습니다.
좋아요. 자, 김희진 다운 공격도 나왔고 이나연 세터가 연결을 잘해줬고요.
네.
그러니까 이나연 선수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봤을 때는 가운데 쪽으로 몰리는 그런 플레이보다는 양쪽 날개로 뻗어주는 플레이가 좋습니다.
네. 좌우로 뿌려주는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대영 선수가 계속 레프트 쪽에 그 스텝이
가까이 됩니다. 자, 리시브 어렵게 표승주 받았고 김희진 때립니다. 성공입니다.
아, 네. 자, 지금도 그러니까 확실하게 2세트에 들어와서 좀 달라진 부분이 1세트보다는 기업은행이 연결이 매끄럽게 잘 되고 있어요.
네. 자, 김희진 선수가 역대 통산 공격 득점 2,500점을 역대 8월 8번째로 짧게 넣습니다. 변지수 2단 연결 김희진 때립니다.
네.
터치아웃.
네, 1세트보다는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뭐 스스로 감각을 익히고 또 자기 관리를 잘 하기 때문에요.
네.
김희진.
자, 특히나 지금 2단 볼에 있어서 김희진 선수가 타점을 잘 잡네요. 굉장히 정점에서 때려내고 있고요.
네. 득점대 올렸고 서브 표승주. 김희진 성공.
네.
자, 김희진 이제 시원한 공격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표승주 선수가 리시브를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이나연 세터가 움직이지도 않고 완벽한 토스를 해줬습니다.
충분히 뭐 타이밍 잡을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높이도 좋고 힘도
정아. 자, 표승주 살려냈고 한지현 2단 연결. 김희진 빈 곳 성공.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안쪽에 들어갑니다.
<laughs>
자, 김희진 본인도 놀랐습니다.
김희진 선수가 오늘 때리고 가장 환하게 웃는 웃음이에요.
네.
왜냐하면 연결되면서 조금 짊어지고 때렸는데 본인도 감각적으로 길게 때려냈거든요.
네. 자, 인되는 순간 본인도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laughs>
김우재 감독. 자, 23점째를 올리면서 서브.
김희진 빈 곳으로 떨어뜨립니다.
네.
득점.
자, 여유가 생겼네요. 그러니까 상대가 서브를 구사하고 들어오는 그 수비 위치도 지금 봤고요.
이제 몸이 좋고 몸 스스로의 어떤 회복을 본인이 경기력으로 말해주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김희진 선수. 김희진 선수가 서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브 에이스!
서브 에이스네요.
서브 에이스가 나오면서 한 점 추가. 자,
<laughs> 김희진 선수, 세레모니 깨방정이에요.
앙증 맞죠?
<laughs> 네.
네. 김희진. 야, 좋은 수비 이효희. 유서연 막힙니다. 블로킹 득점. 김희진의 블로킹 득점이 나오면서 기업은행 한 점 추가합니다.
자, 굉장히 또 여기서 점수를 한 점을 더 줬다면 좀 흐름이 상대로 많이 넘어갔을 뻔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일단 블로킹으로 저지를 해주네요.
네. 중요한 건데요.
네.
어나이의 서브였고 임명옥 받았습니다. 속공. 김희진 푸시 득점.
네.
자, 이제 뭐 김희진의 공격이 살아나네요.
그렇죠. 일단 가운데 쪽에 플레이를 했는데 거기서 승부가 안 나기 때문에 이나연 세터가 가장 먼 거리로 보냈단 말이죠.
네.
그렇게 되면 상대의 수비나 블로킹이 반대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기업은행의 공격 가운데 파고들면서 시간차까지 김희진.
하하. 자, 김희진 선수 3세트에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페인트로 지금 재미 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계속 그 빈 공간 요소 요소를 노리고 있고요. 자, 이전에
표승주 리시브. 가운데에서 김희진 성공.
네.
매치 포인트를 만듭니다.
자, 다양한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고요.
네.
자, 윤종원 행장도 지금 나와 있는데 선수들을 좀 격려하기 위해서 오늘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선수들에게 또 열정적으로 많은 응원을 보냈다고 본인의 존재감도 드러냈고요.
합니다. 자, 김희진 선수가 오늘 1세트 초반에 이제 몸이 조금 풀릴 것이다라고 하는 장소연 해설위원의 그 전망대로 2, 3세트부터 풀리면서 오늘 확실한 또 팀의 승리의 주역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역대 통산 2,500점을 달성했고요.
네.
개인적으로 기록을 달성하면서 오늘 또 MVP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훨씬 더 또 본인도 개인적으로 좀 의미가 있고요.
14득점을 했고 서브 에이스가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팀 내에 김희진 선수가 있다 없다가 상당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에이스로서 좀 참 잘해줬고요.
네.
팬들이 많이 기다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맹활약한 김희진 선수를 진달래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만나주시죠.
네, 이렇게 존재감이 드러났습니다. IBK기업은행 김희진 선수입니다. 70일 만에 선발로 나섰습니다. 오늘 정말 뭐 연패 탈출, 순위표 변동 여러 가지 또 의미가 있었는데요. 오랜만에 스타팅이었는데 어땠나요?
순위 싸움보다도 지금 저희 팀원들이랑 빨리 코트에서 뛰고 싶은 마음이 더 컸고, 네, 그게 좀 코트에서 많이 드러난 것 같아서 네, 기분 좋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뭐 경기 감각이 관건이었는데요. 뭐 세트가 거듭될수록 그대로 또 손맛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2세트에는 공격 성공률이 75%였고요. 선수가 느끼기엔 어땠습니까?
뭐 성공률 그런 걸 따지기보다도 1세트 때 워낙 좀 오랜만에 뛰다 보니까 힘도 들어가고 제가 뜻하지 않은 대로 공격도 좀 잘 안 되고 해서 2세트 때는 좀 힘 빼고 가볍게 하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성공률 그렇게 나왔다니까 <laughs> 네, 좋네요. <laughs>
네, 김희진 선수가 워낙 또 팬들의 사랑을 받다 보니까요. 몸 상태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직접 말씀을 해주시죠.
몸 상태는 네, 종아리 빼고 다 좋았기 때문에 지금 종아리가 다 나은 상태라서 네, 제가 생각하는 그런 컨디션의 궤도에 오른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대표팀에서 후회 없이 활약을 했고 소속팀으로 복귀를 했을 때 뭐 팀 상황이나 그리고 컨디션, 포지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책임감을 느꼈을 텐데요. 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셨나요?
대표팀에서 워낙 라이트로 오래 했는데 뭐 센터로 해서 어렵다기보다는 좀 적응 기간이 필요했던 것 같고 지금은 뭐 어디에 있던 네, 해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코트를 얼마나 기다렸을지 김희진 선수 이 표정에서 오늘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6라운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또 원년 멤버인 만큼 좀 아쉬움도 남겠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텐데 남은 경기 좀 어떻게 치르고 싶나요?
남은 경기 정말 잘 하고 싶고 저희가 IBK의 원래 색깔을 보여드릴 수 있는 6라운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오랜만에 복귀인데요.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